그러니까 뭔가 바꾸려고도 하지 말고, 예를 들어서 만약에 결혼을 하신 분이 내 와이프나 내 남편이 뭐를 막 바꾸려고 한다거나 그럼 좀 막 뜯어 말리세요. 뜯어 말려야지. 또 요분들도 또 고집이 또 만만치 않거든. 그리고 자기가 1등인 줄 알아. 그래서 저는 12띠 중에서 그 용띠만 자기가 1등인 걸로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돼지띠도 만만치 않네요. 안녕하세요. 두께두께 홍두깨입니다. 자, 오늘은 3월달 운세 돼지띠를 할 겁니다. 근데 개띠하고 돼지띠는 3월달에 조금 안 좋은 기운이 느껴져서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가셔야 되고, 그리고 새로운 일은 절대 하지 않으셔야 되고, 창업이나 이런 것 쪽으로 하시면은 조금 미뤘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을해생 29살 95년생이죠. 제가 이 나이 때는 뭐를 했을까 생각했더니 아이 키우느라고 정신이 없었더라고. <laughs> 제가 시집을 일찍 가거나 뭐 아이를 뭐 빨리 낳거나 이러면은 일부 종사를 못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20대부터 이 길을 가야 된다 그랬어. 근데 뭐 20대에 누가 이런 길을 가나요? 요즘은 갑디다. 요즘은 가는데 저는 그랬습니다. 그래서 9수에 팍 쳤어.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을해생 29살을 지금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작년에도 29, 올해도 29. 9수는 버티기가 조금 힘들어요. 물론 대중에 잘 되는 사람은 되는데 거의 다가 힘든 해년에 내가 뭔가를 전부 다 돈 벌고 싶잖아. 저는 12띠 다 뭐 나이에 상관없이 돈 좀 벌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실은 제일 높은 사람이 이 경제적으로 이렇게 어려운 걸 좀 풀어줬으면 하는 정말 진짜 간절한 소망이야. 진짜 소상공 사람들, 그 다음에 일반인들 막 이렇게 하는데 너무 힘들잖아요. 무슨 배 하나 요만한 게 9,000원이에요. 물가가 너무 올라도 올랐고, 뭐 건물이나 이런 거 가진 사람 지금 초주금이에요. 초주금. 그러면은 어디서부터 돈이 흘러와야 되겠어요? 일단 경제적으로 좀 풀리고, 뭐 대출 문제나 이런 거, 물론 이제 여기서 뭐 사고 치는 사람, 뭐 안 내는 사람도 물론 나라에도 빚이 많이 있겠지만 저는 좀 풀어줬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나라가 만약에 바뀌게 되면 조금 괜찮아질까? 이런 생각들을 하시잖아. 근데 그거는 우리의 그냥 바람뿐이잖아요. 어떤 사람이 그 자리에 올랐든 형편이 피해지지가 않아. 근데 그 전에 있는 이렇게 막 올라가신 이 우드 어른들을 보면은 풀릴 때가 있었었어요. 88 올림픽 때나 뭐 그 전자에나 그 후에나 막 이럴 때 진짜 경제적으로는 많이 풀렸거든요. 저는 그 세상이 다시 올 거라고 봐요. 그래서 뭐 언젠가는 얘기했지만은 뭐 금값이 많이 오르다가 지금 내려갔고 뭐 주식도 오르다가 이거 주식에 뭐 왔다 갔다 하는 거지만, 그렇지만 여기서 버는 사람은 또 벌거든요. 그런 말은 나도 하겠다. 물론 그렇게 하시겠죠. 근데 여기 나와서 이렇게 해봐요. 이런 말을 할 수 있나? 이렇게 카메라에 대고 카메라만 쳐다보고 이렇게 하는 사람 진짜 힘들어요. 여기 무속인 선생님들 다 힘든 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운은 주지 못할 망정 그 나쁜 글 같은 거 막 이렇게 쓰면 안 돼. 물론 이제 뭐 꼭 그것 때문에 지금 하는 게 아니라 급 갑자기 혈압이 오르네. 그러니까 나라가 어렵고 자기가 힘든 거를 왜 무당 선생님들한테 화풀이하고 왜 다른 엄한 사람들한테 화풀이하냐고. 다 그런데. 29세 얘기하다가 꽂혔네. 가끔 가다가 이렇게 삼천포로 빠지는 재미도 있기는 있어. 누굴 막 깎아내리거나 욕하면 재밌지 않아요? <laughs> 저는 누굴 깎아내거나 욕은 하진 않는데 이게 늘 칭찬해주고 막 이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내 안에도 조금 나쁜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뭐 시기 질투 없다고 그러는데 없지 않더라고. 있더라고. 근데 그거를 표현을 하지 않고 막 이렇게 가니까 그렇지. 자, 을해생 29세 95년생 3월 달에 뭐든지 그냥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요 나이 때 막 하고 싶잖아. 요즘에 젊은 친구들이 카페를 많이 하고 그리고 머리들이 좋아가지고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막 그런 것들을 막 하고 그러는데 장사에 별 장사가 없다는 말이 딱 어울립니다. 그러니까 돼지띠들은요, 다른 저쪽으로도 그렇지만 3월 달에 4월 달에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뭔가를 개혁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 뭔가를 바꾸려고 한다거나 뭐 뒤집어진 걸 한다거나 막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는 뭐냐면 내가 지금은 손으로 만지는 걸 하고 있다가 장사로 간다든지 장사를 하고 있다가 뭐 직업적으로 이렇게 바뀌는 거, 뭔가 완전히 바뀌는 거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정말 큰 낭패 볼 것 같습니다. 29세 조심하세요. 제가 9수 얘기했죠. 9수에 깨랑됐다고. 9수에 삼재랑 막 뭐 가정 파탄이랑 이런 거 다 일어났어. 20대에. 어떻게 보면 나도 참 질긴 인생 같아요. 근데 그 땜을 예, 신의 길을 가면서 때운 것 같아. 다 돼지띠들은요, 신의 기운이 많습니다. 그 얘기가 하고 싶은 거야, 나는. 그래서, 이 신기운이 제일 많이 드는 때가 3월달, 10월달이에요. 뭐, 산산한 이렇게 계절 바뀔 때. 그래서 그때 막 남발을 하기 때문에 이때 마음이 많이 흔들려. 그래서 뭐, 만났던 친구하고 또 헤어지고 싶고, 아, 다른 사람 만나고 싶고, 다른 사람은 괜찮을까? 아니, 도진 개진이에요. 그렇게 하는 거. 야, 알았죠? 의뢰생들 뭔가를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뭔가 바꾸려고도 하지 말고, 예를 들어서 만약에 결혼을 하신 분이 내 와이프나 내 남편이 뭐를 막 바꾸려고 한다거나 그럼 좀 막 뜯어 말리세요. 뜯어 말려야지. 또 요분들도 또 고집이 또 만만치 않거든. 그리고 자기가 1등인 줄 알아. 그래서 저는 12띠 중에서 그 용띠만 자기가 1등인 걸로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돼지띠도 만만치 않네요. 들이박어 그냥. <laughs> 무기가 뭐야, 머리로 들이박는 거잖아. 그러니까 사람들 상대할 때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고 내 편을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계해생 41세 요분들 생각보다 좀 3월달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 띠별 얘기하는 게 오늘 처음으로 이거 했네. 이거 나와야지 좋다니까 이거. <laughs> 제가 41세 계해생들 좀 운 좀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 자리에 앉아서 너는 뭐 구태라, 너는 뭐 살을 풀어라, 뭐를 하라는데 그 하라는 건 이유가 있는 거야. 안 하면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죠. 안 하면 다칩니다. 아, 진짜예요. 다쳐요. 근데 조금 다칠 걸 많이 다쳐. 예를 들어서 어제 손님이 그러더라고. 차가 와서 자기를 들이박았는데도 멀쩡했대. 네, 맞아요. 저희 아들도 바퀴에 깔렸어요. 깔렸는데도 멀쩡해. 그리고 자전거 타다가 계단으로 휙 날아갖고 버스 바위에 꼈거든요. 버스 바퀴에 멀쩡해. 이런 데만 까져갖고 왔는데. 근데 그건 나중에 안 일이지. 이제 그때는 혼날까봐 말 안 했지. 그렇기 때문에 사는 사람은 삽니다. 그래서 41세 83년생 저는 기회가 왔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런 데 안 다니시는 분은 어쩔 수 없지만 신의 기운이 이분은 다부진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3월달 10월달을 꼭 조상의 천도제나 막 이런 것 저거 했습니다. 올해 계해생들 운 바뀌어요. 똑같이 개띠나 돼지띠나 3월달 4월달 안 좋던데 다 안 좋은 거 아니라 그랬잖아. 그래서 계해생들은 조금 희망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여태까지 뭐 근근히 살아가 맨날 해도 그 밥에 그 나물이야 막 이러신 분들 조금 희망을 가지면 좋겠어요. 3월달에 아주 좋습니다. 뭐가 좋아요? 뭐 돈도 풀리고 뭐도 풀리는 게 다 좋은 거지. 요즘에 좋은 게 뭐야? 안 아프면 되고 돈 많이 벌면 되고. 근데 많이 벌 수 있는 일을 해야지만 많이 벌거든. 그러니까 요 계해생들 특히나 여자분들 재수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어우, 오늘 그래서 괜찮아요. 3월달에. 자, 신해생 53세 마찬가지. 근데 이 신해생 53세는 늘 그랬듯이 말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구설이 항상 뒤따라요. 이 신해생들은 진짜 앞에 신자가 들어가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신가무리들이 많아. 그래서 장사도 뭐 아가씨 장사를 한다든가 뭐 그런 뭐 술집을 한다든가 막 이런 것 쪽으로 빠져서 아주 각박하게 힘들게 남자가 하는 거를 여자가 하는 것처럼 이런 장사를 하는 게 맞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뭐 이렇게 논할 수는 없지만은 암흑 같은 음지에서 장사하시는 분들, 요런 분들 늘 돈에 쪼달리고 돈이 안 모입니다. 그건 왜일까요? 귀신속을 해서 사니까 계속, 그리고 내가 제일 잘 맞춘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무당이 아니면서도 그렇게 하는 친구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신해생들은 각별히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돈이 들어오긴 들어와. 내 돈이고 남의 돈이고. 근데 이 돈이 모아지질 않아. 바로바로 나가. 그러니까 신의 길을 가야 될 사람은 가시고, 아니신 분들은 이분들도 사업적으로 풀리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사업은 뭐겠어요? 그냥 조금 큰 사업, 막 이렇게 조그만 장사 이런 거 말고 뭐 수출이나 뭐 유통이나 막 이런 계통에 있으신 분들은 크게, 왜냐면 통이 커요, 이 신해생들은. 근데 뭐가 있어야 통 크게 나가지. 그러니까 맨날 전전긍긍이야. 그러니까 잘 사시는 분 말고 그냥 이제 뭐 이런 장사를 하거나 이런 것 쪽으로 사시는 분, 그리고 가정이 가지고 있으신 분, 저는 이제 혼자 사는 이 돌싱이나 이런 분들이 많이 보이는데 그분들 말고 만약에 가정을 지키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 부부 사이가 저는 별로 좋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면 끼가 다부지고 혼자 살아야 되는 사주가 가정을 꾸리게 되면은 거기서 가정에서 불만이 많은 거야. 그래서 신해생들은 웬만하면 그냥 잘 맞춰가면서 살아야지. 요즘에 뭐 이혼해봤자 그게 그거 아니에요? 이제 저기 뭐야, 애들도 모자르는데 좀 좋게 해서 살아야지. 그래서 신해생들은 끝까지 올 3월달뿐이 아니라 끝까지 내 생애에 내가 걸쳐져 있습니다. 물론 생일달로 조금 틀립니다. 근데 사람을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힐 수 있고, 그 다음에 내 말이 천리를 가서 만리를 가든 그게 구설로 따라오르니까 구설을 늘 달고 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뭐 교회를 다니시는 분 아니고 그냥저냥 다니시는 분들은요, 신병으로 좀 자주자주 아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픈 게 이제 봄 가을로 들어와요. 그러니까 지금 3월달 봄이잖아요. 좀 조심하세요. 그리고 날씨가 따뜻해지면 괜찮아질 겁니다. 그 다음에 기해생 65세. 이 돼지띠들은요, 끝까지 나이가 이렇게 많이 먹을더라고 하더라도 직업에 끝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 저는. 그래서 이분들이 장사하시는 분들이 있잖아. 뭐 옷가게를 하든, 그 다음에 뭐, 근데 마른 장사보다 저는 그 지른 장사가 더 맞는 것 같아. 그 지른 장사 뭐야? 고깃집 아니면 음식점이잖아. 이렇게 예, 먹는 거. 요즘에 뭐 카페 많이 있고 막 이래서 아직까지 이런 거 가지고 계시는 분들 별 사항이 없으니까 그냥, 근데 매상이 조금 요동치는 것 같아요. 장사하시는 분은 매상이 조금 들쑥날쑥 하니까 아주 안 되는 거 아니니까 올 한 해는 진짜 잘 보내셔야 돼요. 특히 3, 4월 달에 내 건강도 좀 잘 챙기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해생 77세. 요분들은 오히려 47년생이네요. 연년도를 제가 적어놔갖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77세 뭔가가 바빠지고 내가 해야 할 일이 좀 많이 이렇게 생기는 것 같아. 예를 들어서 자손을 도와주던 사람은 자손을 더 도와줘야 되는 상황이 생기고, 그리고 자손하고 같이 합쳐서 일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부지간에 만약에 아직까지 같이 있다면은 띠와 맞는 이런 부부들은 괜찮지만 띠가 맞지 않고 이러신 분들은 부부 사이가 많이 갈라설 수 있을 해입니다. 근데 요 3월 달에는 돈이 막 들어오지 않아. 그러니까 여태까지 내가 뭐 매매권이나 건물이나 이런 데서 돈이 들어왔다. 무슨 어디 돈 놓은 데서 들어왔다. 뭐 돈 장사를 할 수도 있으니까 이분들은 돈을 잘 꼬부쳐요. 그러니까 돈이 없다고 그래도 있어, 이분들은. 그래서 정해생 77세 올 한 해에, 이제 길게 보면 올 한 해인데 올 한 해에 내가 건강으로 해치지 않으면은 자손이나 이렇게 저렇게 돈을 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3월 달에는 그 돈이 조금 더 불어서 나간다? 요렇게 나갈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돈을 미리 준비하시거나 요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금전 문제 때문에 조금 내가 더 외로움을 느낄 수 있고 더 내가 이 나이에 이거를 과연 끝까지 밀고 나갈 수 있나, 아니면 자손한테 줘서 이거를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이 많을 나이거든요. 그런데 괜찮습니다. 아직까지 뭐 80 몇 가지 이 정도까지는 잘 버티고 갈 수 있으니까 좀 움직일 수 있을 때, 아직은 움직일 수 있을 때거든요. 3월 달에 좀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잘 보낸다는 건 뭐야? 뭐든지 조심하시면 돼요. 근데 왜 우리가 넘어질 때 어떻게 넘어져요? 넋 놓고 있다가 넘어져. 그러니까 내가 믿었던 사람, 이런 사람들한테 돈을 건네주거나 뭐 보증을 서준 그런 건 별로 없지만은 요즘에 그래도 이런 상황이 생기면 앞뒤 가리지 말고 해주지 마시고요. 잘 살펴보셔야 돼요. 다 돼지띠들 을해생 29, 계해생 빼놓고는 나머지 분들은 약간 조심해서 가야 되는 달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 밖에 뭐 다른 문제로 뭐 관재 문제나 이런 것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 관재 문제 만약에 걸리신 분들은요, 쉽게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관재를 풀던가 관재를 어떻게 하면은 잘 이어갈 수 있는지 요거 꼭 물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3월달 돼지띠 운세 봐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